삼 일.
네, 오늘은 팔월 이십삼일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회양목이에요. 회양목 동글동글동글 찐빵같이 생긴 거.
찐빵.
자, <laughs> 잘 보세요.
찐빵 맛있는데.
이게 정원사, 어, 정원사들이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깎기도 하겠죠.
겨울에 먹으면 꿀맛.
모양을 만들어서. 지금 선생님이 사진 자료 자체가 네 개가 있어요. 그래서 네 개를 지금 하는 걸 선생님이 보여줄 건데, 전체적으로 크기를 먼저 정하고, 하나, 둘, 셋, 네 개를 먼저 정하고, 연필로 어떻게 색감 변화를 줘야 되는지, 덩어리를 표현하는지 볼 거예요. 너무 한 번에 진하게 하면 수정할 수도 어렵고 지우기도 힘드니까 적당하게 힘을 조절해서 할 거예요. 동글동글하니까 연필을 가로, 세로 쓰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이 돌아가는 면에 따라서 쓸 거예요. 하얀 부분이 밝은 부분이니까 조심조심 해야 될 테고, 녹색이긴 하죠. 녹색이긴 한데 이것을 우리가 연필로 흑백으로 표현할 거예요. 지금 햇살이 오른쪽에서 왔어요. 지금 이 그림자들을 보니까. 그래서 오른쪽에서 왔으니까 왼쪽이 어두워지는 거예요. 선생님이 연필을 지웠을 때는 연필 끝을 보고 붓을 잡고 있을 때는 붓으로 할 거예요. 턱 빼고요. 음, 잘 찬찬히 선생님이 색감 쓰는 거, 연필 다루는 거를 잘 보세요. 물체를 그릴 때는 항상 그림자와 같이, 지금 바닥이 그 돌로 되어 있지만 지금 돌을 표현하는 게 아니라 나무를, 회양목을 표현하고 있고 덩어리감을 연습을 할 거라서 어, 바닥에 중점을 두지 않고 할 거예요. 지금 밑에까지 촉촉촉촉 착착착착 하고 있는데 연필을 일정하게 쓰는 게 중요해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버리면 나중에 내가 어떻게 끝내야 되는지 몰라요. 그래서 잘 보시고 선생님이 눈여겨서 연필을 다루는 걸 본 다음에 한번 또 시도해 보는 걸로 해야 돼요. 지금 이 모양 사이에 잎사귀들이 모양이 다 있는데 잎사귀 모양은 신경 쓰지 말고 첫 번째로 덩어리, 그리고 지금 네 개를 한꺼번에 하고 있으니까 같이 하면서 왔다 갔다 전체적으로 하나 하고 완성하고 하나 하고 완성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네 개를 했- 했을 때는 어떤 거를 제일 많이 하고 어떤 것을 제일 적게 하고 흐리게 해야 되는지, 아무래도 제일 멀리 있는 거, 얘네들 중에서 얘가 제일 멀리 있죠. 그럼 얘네들은 이제 순서를 매기는 거야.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넷째, 첫째, 둘째, 셋째, 넷째. 그럼 얘한테 시간도 많이 주고 더 자세하고 표현을 더 많이 해야 되는 방법으로 하는 거예요. 이게 나중에 수채화가 됐던 색연필을 사용을 하던 어떤 물체를 해도 마찬가지예요.
그럼 수채화를 하면 연필로 일단 그림자를 표현하고 색칠하는 거예요?
그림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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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필로 먼저 하고 하는데 지금은 연필로 소묘를 하는 거니까 연필로만 완성할 거예요. 이제 하나, 둘, 셋, 네 개 중에서 똑같이 하는 게 아니라 변화를 주는 방법을 얘기를 하는 거고 색칠할 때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하나, 하나는 중간이 어둡고 하나는 밑에가 어둡고.
음, 밝은 것과 그 차이들을 줘라, 주란 얘기죠. 우리가 멀리 있는데 가까이 있는 것처럼 표현하지 않고 가까이 있는 건데 일부러 멀리 있는 것처럼 표현하지 않고 그 상황에 맞게 그림을 그릴 때 항상 내가 왜 그리고 있는지 뭘 하려고 하는지 이걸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냥 그리지 뭐 이게 아니라 그리면서도 내가 전보다 나아졌는지, 응? 어떻게 해야지 조금 더 완성을 더 높이, 완성도를 높일 수 있는지. 이 나무를 그리는 게 목적이 아니라 다른 거와 곁들였을 때 전체적인 구성을 위해서 지금 낮게 낮게 연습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봐, 보세요. 이 나무가 모양이 오돌도돌해요. 그러면 이거를 찌글찌글 할 수도 있는데 선생님이 지금 동글동글한 것만 하고 있어요. 나중에 지금처럼 표현을 하면서 색감을 입히면서 바깥쪽에서 들어가주면 충분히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미리 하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 동, 모양을 잡은 다음에
음. 그치. 탁 알아들었네. 음. 아까 선생님이 가로, 세로 하지 마세요. 이게 여기서 갑자기 가로가 들어가고 세로가 들어가면 어색해지는 거야. 이게 자연물이고 자연에서 생성되는 거고 나무기도 하고 이런 건 이제 인공물일 때 만들어져 있는 물체를 할 때는 딱딱하게 표현하거나 정확하게 할 때는 가로, 세로, 사선 뭐 정확한 선들이 필요하겠지만 이렇게 자연물 할 때는 부드러운 선과 거친 선과 조금 음, 율동감 있는 선들을 써야 돼요. 선생님이 언어를 쓸 때 너희들이 이해하기가 어려울 수 있지만 우선 그림을 보면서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하면 돼요. 너무 알려고 막 하는 것보다 내가 내 눈으로 보고 느끼는 거, 그거를 흉내 내려고 하다 보면 그게 공부가 되는 거예요. 선생님 이게 뭐 같다고 했지? 처음에?
찐빵.
찐빵. 그럼 찐빵 같이 그리면서 조금만 더 오돌도돌한 느낌으로 해주면 된다는 얘기예요.
찐빵이 오돌오돌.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네 개 중에서 어떤 거를 제일 자세하고 확실하게 조금 더 시간도 투자하라고 그랬죠? 제일 어디 있는 거?
제일 큰 거.
그렇지. 크고 가까이 있고 먼저 내 앞에 있는 것들. 그죠? 음.
그럼 시간도 얘한테 제일 많이 들이고, 그럼 색깔도 마찬가지지. 앞에 있는 거는 강약 강약 색감도 여러 가지 해주고, 맨 뒤에 있는 것들은 진하게 해야 돼, 흐리게 해야 돼?
진하게.
맨 뒤에 있는 것들.
아, 흐리게.
그렇지, 흐리게. 그리고 앞에는 초록빛과 파란빛이 많이 들어가 있으면 뒤에는 더 흐린 연한 색으로 물을 많이 탈 수도 있고 조금 더 어, 뿌연 느낌처럼 표현해도 되는 거예요.
이거 보니까 지난번 아이스크림이랑 비슷,
그래, 아이스크림도 동글동글 해갖고 이렇게 올려놨었잖아요.
비해 비슷해 보여.
어, 거기에서 그렇지, 그렇지.
찰떡 아이스, 동그란 아이스.
그런 것들.
지난번 아이스,
선생님이 여기 맨 밑에다가는 진하게 했어요? 흐리게 했어요?
진하게
진하게.
여기 맨 밑에. 여기는 위에보다 조금 밝죠. 그 부분이 우리가 선생님이 얘기하는 반사광이라는 부분. 반사됐다는 얘기야. 반사. 근데 물체는 안 보여.
거울처럼?
여기서도 그렇게 안 보여요. 근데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 그것을 해줘야지 자꾸 덩어리감이 표현이 잘 돼요. 평면에서 우리는 입체감 있게 표현해야지 그림이 더 와 진짜 같다, 더 튀어나온 것 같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선생님이 연필을 띄었다 붙였다 띄었다 붙였다 했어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거의 이어서 했죠? 그게 전체적으로 그림을 조화롭게 만드는, 통일성감 있게 만드는 방법이에요.
그냥 예.
그래서 예, 선생님처럼 얘기를 하다, 얘기를 하면서 하더라도 손이 멈추지 않게 이거 있잖아 하면서 얘기하고 이거 있잖아 하면서 얘기하면 이게 끊어지는 거예요, 흐름이. 그래서 집중해서 조금 더 할 때는 그림을 잘 유, 유심히 봐가면서 해야 돼요. 그리고 밝은 거는 최대한 밝게. 얘기하다가 갑자기 막 칠한 밝은 색이 흐려져 가지고 진해지기도 하고 흐려지기도 하고, 그래서 그걸 놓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요렇게 이거보다 더 많이 해야 되지만 여기까지 우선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